무기가 있었으면 마땅히 떴겠지.
어, 무기 달고, 무기 달고 그런 식으로 나오면.
하지만 왜? 무기가 없으니까. 나의, 내가 도망가는 건 이건 정당방위야.
아니, 아니, 그러면은 제가 능력을 하나 드릴게요.
어? 진짜?
예, 봐봐요.
뭔데, 뭔데?
아, 이거 안 드릴라 했는데, 봐봐요.
아, 내가 먹어야겠다.
야, 야, 일단 올라가자.
뿌려봐. 내가
일단
여기, 아버님, 아버님,
먹을 테니까 뿌려봐.
투명, 투명 있어.
여기,
투명 올라가자, 일단.
뿌려봐. 내가 먹을 거니까 뿌리기만 해봐. 내가 먹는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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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
아니, 여기로, 여기로가 아니라 나 바로 옆에 있어. 뭔 소리야.
위로, 위로.
아, 위로가 아니라 나 옆에 있다니까?
거짓말이야, 저거. 믿지 마.
네, 없네요.
야, 일로와, 중력아.
뒤에서 보고 있었는데 없네요. 금자탕으로 아버님. 금자탕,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아, 여기, 여기 지금, 어, 오케이. 금자땅 꼭대기로 와.
금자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럼 나는 계략을 짜러 가야겠구먼.
하. 야, 일단은 평지에다가 놓으면 얘가 먹고 튀니까.
네.
오케이. 어제 나 낙사 방지고 너 그거 여기서 떨어진다고 안 죽는다.
예, 아버님, 여기.
올라.
이거 하고 이걸 쓰면 양치기 소년이 될 수 있어.
너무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양치기 소년 합시다, 같이.
야, 힘 포션은 왜 있는 거야? 나 못 쓰는데.
양치기 소년.
자, 열두 시 삼 분 전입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추천.
아니, 양치기 소년 하죠, 그냥.
왜 그래, 중력아. 나 진짜.
아, 이걸 갖고 싶습니까?
갖고 싶습니다!
카로타 맨살.
멍청한 놈. 사람을 함부로 믿으면 안 되지. 특히나 나 같은 부류의 사람이라면 절대로 믿으면 안 되죠. 오, 중령님이 죽으셨네. 자, 중력의 경우엔 생명의 신. 능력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템을 낄 수 있습니다. 노브라!
아버님,
어.
무기가 없다고 거짓말을 치셨네.
거짓말을 치긴. 나 꽃 있었어. 너 어제 봤어?
아, 무기가 없다고 거짓말을 해. 네?
나 피아르미의 꽃이야, 능력 원래.
네. 그 소원을 들어준다는 그 티아르미의 꽃?
아니, 요번엔 무기로 나왔어. 무기가 없는 건 진짜야. 하지만 꽃이 없다는 말은 안 했는데.
꽃은 무기가 아니다.
피아르미의 꽃 읽어줘. 꽃들의 순삭.
네.
숲, 안숲, 안숲, 안숲. 빨간 꽃은 사람을 죽이고 노란 꽃은 사람을 죽인다라고 써있네. 그렇다는 건 노란 꽃, 빨간 꽃이 있다는 것.
둘 다,
하지만 능력은 똑같음.
둘, 둘 다 죽인다는 거?
<laughs> 아, 추천 일 분 전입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자, 여러분들 재미나게 방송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일 분 전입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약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 누르면서 시청하죠. 계속 진행합니다.
아따, 추천 누구니?
여러분들 일 분 어렵지 않아요. 이 추천의 시간 어렵지 않습니다. 방송의 재미는 계속해서 올릴 것이며 추천이 오를수록 방송의 재미는 점점 올라갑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흐름을 끊는 것 같아 죄송하지만 추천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만 열두 시가 왜 벌써 된 건가요?
아따, 지났으니까 추천 그거 헤이.
아니, 열두 시가 지나서 추천이 가능하자뇨?
한 번 더 누를 수 있다뇨?
아니, 추천이 가능하자뇨? 열두 시가 지나서 좀 전 일 분 전에 누른 사람도 가능하자뇨?
한 번 더 누를 수가 있다뇨?
아니, 오늘 이 부 방송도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 이거 끝난 다음에 이 부 방송 블럭 숨바꼭질 세 판 합니다. 예. 오늘 이 부 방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랜덤 무기 전쟁 끝나려면 한참 남았거든요. 한참 남았지만 끝나고도 블럭 숨바꼭질 이 부 방송이 있습니다. 예. 걱정 마시고 오늘 재미난 하루 되세요. 예, 명희틀루님 생각이 고맙습니다. 오늘 이 부 방송 블럭 숨바꼭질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니까 이거 끝난 다음에 네, 기다리는 시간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미나게 시청해주시고요. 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천 개 감사드립니다. 아, 이 정도 많이 받았다고 생각이 들고 진행합니다. 하, 그래, 너브라.
<clears throat> 꽃이라.
꽃.
꽃을 숨기셨네.
그래, 나 원래 능력 이거야.
아, 그 능력에다가,
만들기, 만들기가 이거 능력이었는데 어떻게 됐냐?
네.
<laughs> 배추가 나한테 능력을 숨겼더라고? 나는 그냥 밀치기 활인 줄 알았더니 만들기 한 대 쏘더니 죽더라고.
배추요. 네. 한 방에?
어, 한 방에 죽어. 사람 한 방에 죽는다?
그래서 옆에서 얌체같이 그걸 드셨다?
응. 야, 중령이 내가 안 죽였어. 그리고 또 배추가 죽였지.
에?
배추가 죽였다니까. 배추 활이 명활이거든. 갑바 무시하는 거 모르니 활?
한 방에?
활 두 방에.
아.
한 방에 안 죽지 그래도. 활은 갑바를 입고 있어도 데미지가 들어온다는 거 모르니?
그러면은, 알죠, 알죠. 그렇다면,
그래서 배추가 지나가다가 날 도와줘서 죽였지. 그래서
배추는 팀을 하면 악어님을 빨리 죽일 수 있겠네?
야, 배추 믿지 마라. 배추 갑바 들고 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쩔 수 없지 뭐. 남자는 솔플이니까요.
야, 팀을 해야지. 이럴 때일수록. 배추 죽이려면. 배추 이 새끼 아이템 나중에 입을 텐데. 나, 내가 입을 닿는 대가로 살려줬어. 배추랑 나랑 팀이거든. 근데 역으로 배추를 죽이는 게 낫지.
그러면은,
배추 어떻게 죽이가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배추 강해지자고요.
배추를 죽여서 갑바를 얻는 거야. 어?
배추가 강해지기 전에 배추를 빨리 같이 죽이자고요.
어, 강해졌어 벌써. 강해졌어 벌써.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우리가 더 강합니다, 아버님.
왜, 어떻게?
꽃! 꽃이 있잖아요.
꽃 날카로운 파이브야.
그렇죠. 그거로 대가리 후리면 되죠.
어, 활 한 대 맞고 뒤지지 않을까?
아, 아버님. 제가 누굽니까?
어?
제가 누구예요?
너 누구긴?
저는 투명, 투명 포션에 총이 있습니다.
너블이지. 야, 야, 팀을 하면 그러면 내가 꽃, 꽃 두 개 있다 했잖아.
네. 꽃 한 개.
너, 똑같은 능력에.
그렇지, 날카로움 두 개.
이것만 있으면 넌 무적이야.
끝났네, 끝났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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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디세요, 아버님?
어?
어디세요?
일단은 나 달자랑 통화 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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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에게 미션을 줄게.
네?
나, 내가 너한테 꽃 한 송이를 줄 거야. 어? 내 꽃 어디 갔어?
어. 어?
<laughs> 꽃 어디 가?
아니, 아니, 저는, 저는 그런 거 없으면 전 사람 죽일 수 있습니다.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어?
내리실 문은
야, 사원 건물. 사원 건물에 내가 꽃 버렸대. 날카로운 파이브검.
사고물이요? 어?
<laughs> 사원 건물에 심고 왔어. <laughs> 아, 아니야, 나 달자야.
혹시 날카로운 포인 꽃을 심었다거나 그런 멍청한 짓을 하진 않았겠죠?
시, 심었어.
이런 미안!
야! 어, 너 왜 죽었어?
뒤에 누가 있어!
<laughs> 저기요.
네.
저 사람들이 내가 빨간 꽃 노란 꽃이 있댔잖아요.
네. 네.
빨간 꽃을 사원 건물에다 심었다는데요. <laughs>
왜 님한테 없어요, 그게?
노란 꽃밖에 없어요.
왜요?
빨간 꽃 심었대요.
아니, 그 님한테 있어야 되는데 그걸 왜 심어요, 그 사람들이?
일단 그러면 꽃 한 개밖에 없으니까 배추 죽일 때
예. 아, 잠깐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님 무기를 왜 걔네들이 심어?
심었다고. 아니, 내가 무의식적으로 심었다고!
아, 오늘 식목일이었나?
<laughs> 식목이 지났거든?
아, 이거 식목일 지난 것 같은데?
야, 안 심었다고? 야, 잠깐만, 사원 건물로 가보자, 그럼.
오케이, 오케이. 같이 찾아봅시다.
어, 야, 그럼 아직, 아직 있을 텐데?
아, 근데 꽃 심으면 능력 사라지지 않나요?
버렸대요. 이거 능력으로 지금 안 해, 무기야.
아니, 그러니까 무기에 있는 그 능- 옵션이 사라지지 않나요?
안 심었대.
아, 그냥 버려, 버린 건가, 그러면?
버렸다는데? 근데 사원 건물에 꽃이 있다면 그건 내 거야, 분명. 왜냐면 사원 건물에 꽃이 있을 리가 없잖아.
아, 근데 배추한테 갑옷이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야, 배추랑 리타랑 통화하는데? 야, 졸라 위험하네.
아니, 배추가 갑바를 안 입고 있던데?
안 입고 있다니까. 당연히 낚시하려고 그러는 거지.
저거 내가 빠르게 죽여버리면 되겠는데, 아버님?
잘못하다 너 뒤지는데, 그러다?
아, 그렇, 그렇구나.
활 한 방 맞으면 뒤져.
아, 저거, 아, 배추가 저렇게 강해질 줄은 몰랐네.
야, 어디에 있어? 야, 없어.
어딨지? 아니, 제가 볼 때 사라졌을 것 같아요.
잠깐만. 내 이동 경로를 보자. 내가 빨간 꽃을 어디다 놨지?
어떻게 무기를 심지? <laughs>
아, 여기다 심었다고요? 여기? 아!
어디, 어디, 어디.
맞아. 내가 여기서 추천 멘트 날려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내가 추천 멘트를 날리고
날리고,
앞으로 갔어.
앞으로
그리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이쪽으로 갔지. 꽃 없냐?
<laughs> 네.
이 근처에 꽃 안 보여?
안 보이는데요?
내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총 한 대 맞고,
총 안 맞았어. 하지마. 왜 그래?
아, 네.
잠깐만. 여기 원래 꽃 있니?
어?
<laughs> 잠깐만. 여기 원래 꽃 있니?
아니, 이거, 추, 이거 혹시 절하시려고 일부러 심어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닌가? 이거 내가 심은 거 아닌가?
<laughs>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니, 근데 왜 여기 꽃이 있지?
아, 이거 뭐야?
아, 버렸대. 상황건물에서 버렸대.
아, 이거 아닌데, 그럼?
아, 나 가면서 던졌대, 중령이가. 던졌대, 중령이가. 알았어.
어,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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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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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뭔데? 인챈트 안 돼 있잖아.
제 마음입니다.
아.
<laughs>
야, 그러면 배추 죽여야 되니까, 너 내가 돌려줄겨?
네. 아, 아버님, 그, 말이라고 하십니까, 그걸?
돌려주는 대신 뭐 줄 거야? 내가, 내가 노란 꽃을 줄게. 이거. 빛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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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책 읽어봐, 일단은.
책이요?
어, 책 버렸네? 일단 믿어. 뭐, 뭐 줄 수 있어, 일단. 내가 무기 없잖아, 이거 주면.
어, 그러면은, 무기를 교환을 할까요?
어. 네가 일단은, 어.
제 에이케이를. 제 리타님에게 사기쳐서 받은 이 에이케이를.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저, 좋아.
교환을 하도록 합시다.
총부터 저 어차피 총알 없으면 못 쏘니까.
오케이. 잠깐만, 그럼 나도 총 없으면 못 쓰는 거잖아.
어. 그래서 줄게.
오케이.
근데 다크소드 없다는 건 구라였어.
아,
총알은 이렇게 먹으면 되고. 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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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아주 좋아! 아! 아주 쉽구만! 우후! 투명아? 총만 먹으면 돼요? 투명은 흡수 못합니다. 제가 소드마스터 능력이기 때문에 흡수 못해요. 좋아, 좋아. 이것만 있으면 돼요. 아주 좋습니다. 투명은 못 먹습니다. 헤이하고?
아, 드디어
왜 내 위치를 궁금해하지?
아버님을 죽여야죠.
날 어떻게 해?
저의 최종병기 활로?
활로?
네.
네 활로 나를 어떻게 죽인다는 거지?
제가 아버님을 과연 못 죽일까요?
못 죽이지.
에이, 그럴 일은 없죠.
나 피아로미의 꽃의 능력이야. 잊었어?
그걸로 때리기 전에 제가 먼저 죽, 죽이지 않을까요, 아버님?
이걸로 때리기 전에?
네.
그건 아닐 것 같은데 말이지, 배추군.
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생각이 돼, 그렇게 결론이 나오죠?
음, 난 세고? 난 약하니까?
아니죠. 제가 세고 아버님이 약한 거죠.
왜?
그리고 지금,
그러다 너 리타님이랑 팀이지?
네.
리타님이 과연 네 진짜 팀일까?
그럼 여기서 죽일 수밖에 없네요.
리타님이 진짜 네 팀일까 내 팀일까?
제 팀이죠.
근데 널 죽이기 위해 팀인 척 하는 거라면?
그렇다면 지금 당장 리타님을 죽여야겠죠?
그래, 죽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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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리타님 내 팀이잖아. 왜 배추님이 팀인 척하고 있어?
아니, 아니.
나이스! 좋았어.
근데 내 팀 아니었어.
음.
네?
내 팀 아니었어. 고마워.
미, 미안해, 리타님. 미안해, 리타님.
왜 여자의 말을 못 믿어? 너 나쁜 남자네?
아버님 그거 모르시죠?
우리 배추 나쁜 남자네. 우쭈쭈.
나, 안녕하세요. 나쁜 남자 양배추입니다.
배추야, 모든 사람들을 내가 죽였어.
네.
어떻게 죽였게?
아, 당연히 알고 있죠. 어떻게 해요?
다크소드도 없는데 어떻게 죽였게?
어떻게 해요?
거짓말로 죽였지. 사람을 말로도 죽일 수 있거든.
거짓말?
꼭
아,
무기가 없더라도 말로 죽일 수 있는 거야. 사람의 말은 그렇게 무섭거든.
말, 아, 그런 건가요?
음. 그 한마디의 말로 강한 사람들도 방심을 하게 되거든.
아버님이 아까 말,
우리 배추도 보니까 벌써 방심한 것 같은데 말이지.
제가 방심을요?
음. 날 너무 약하다고 평가하고 있어.
아버님한테,
넌 세고 난 약하다고.
아버님은 약하니까.
지금 일 대일 상황이다, 배추야.
네.
진심으로 다해야 돼.
아, 당연하죠.
과연 배추는 날 이길 수 있을까?
쉽죠, 그건.
그래, 쉽지.
네.
만나기도 전에 몰래 한 대 쏴서 죽인다면. 근데 저기 배추가 있네요.
하,
배추님, 리타님 죽이고 총 드셨어요.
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안녕하세요.
아, 예.
배추님.
네네네.
배추님.
네네.
님 나 못 죽여요.
제가 어떻게 아버님 못 죽이죠?
크, 실력 차이가 있거든 또 이렇게.
아, 그런 건가요?
그, 네.
아버님. 아버님 지금 제 활을 맞고 한 번도 안 죽을 자신이 있어요?
안 죽을 자신 있죠?
한 대 맞아 보실래요, 그럼?
싫어요.
남자답게 한 대만 맞죠?
싫은데요?
왜요?
세니까. 아픈 건 당연한 거죠. 입증이 됐잖아요. 만득이 아까 한 대 쏴서 죽였잖아. 근데 내가 어떻게 네 말을 믿어?
아. 어? 어! 뭐죠?
어?
허? 허? 아, 화살 별로 없다. 망했다.
배추님, 저에게는 이 피아로미의 꽃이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런 거 맞는다고 안 죽어요.
한 대 맞아보실래요, 그럼?
안 죽어.
어, 잠깐, 아버님 거기 안 터졌어요?
거의 안 터지다니.
아, 지금 아버님 뛰고 있는데. 어? 거기 터졌는데?
그래?
네.
아니?
이때다!
뭐 이 정도 가지고. 배추님,
네네.
도망가면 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배추님? 한 대 맞아볼까요?
네네. 아.
맞춰보세요. 한 칸 나는데요?
왜죠?
님 무슨 활로 쏘고 있죠? 활 숨겨놓지 말고 쏘세요, 그걸로. 뒤집니다.
안 달아요?
안 따는데요?
왜요? 그럼 이거는요?
쏘보세요.
이거는요?
안 따는데요?
어, 그러면은 아버님.
네.
어, 이건, 이, 이거, 이거는요?
쏴보세요.
네. 오지마!
쏴보시라고요. 많이 쏘세요. 더 쏘셔도 됩니다. 제 몸은 열려있거든요. 근데 저도 원거리 무기가 있는 것 같군요. 크, 또 이렇게 제 총을 사용하게 만드는군요. 우리 배추님께서는. 예토전생술에 대비하여 일단 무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인가 보네. 이거 죽음의 활. 아, 이걸로 때렸으니까 애들이 아파했지. 아플만 했네. 자, 일단은 준비는 끝났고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자, 예토전생술이 아마 지금쯤 준비가 됐겠죠? 예토전생술도 있고 오늘 이 부 방송 어, 블럭 숨바꼭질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군요.
무기, 총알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난사를 해도 걱정이 없을 것 같구만. 자, 예토전생술로 왔습니다. 자, 예토전생술의 경우 굉장히 강력한 무기로 돼있죠.
악어님, 오늘은 방관 세트입니다.
방관 세트라니.
네, 악어님이 아무리 다이아 갑바를 떡칠해도 한 번에 죽을 수 있는 세트로 다 무장했습니다.
나무검. 나무검으로 어떻게 죽이게요?
포션이 독토, 복, 두, 아니, 독포, 독 포션입니다.
그렇네. 독포션 이걸로 맞추면 피가 반칸 남거든요. 철검에다가 즉시 데미지 다섯 개. 이거 세 대 맞으면 풀갑바도 죽습니다.
방관 세트입니다.
자, 알피지. 두 개는 그거 안 돼, 이거. 두 개로 아무도 못해, 얘. 얘들 실력을 봐. 다섯 개, 일곱 개 넣어놔도 못 맞춰.
할 수 있습니다.
얘 좀 더 넣어놔.
그럴까요?
어, 애들 두 개로 애들 사람 못 죽여.
아니, 두 개로 두 명을 죽여야지. 두 개로 한 명을 죽일 생각을 하면 어떡해요?
네 개 정도 넣어놓던지, 그럼.
알겠습니다.
마지막, 소드. 투명한 포션에 지소워드 날카로운 투여? 한 방에 사람 죽이라는 소리군요.
네. 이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뽑으세요. 이제 방관템들이기 때문에 누구도 다 죽일 수 있습니다.
뭐, 걱정 없습니다. 저에게는 머싸 머리가 있기 때문에.
존나 못생겼네요.
<laughs> 이렇게 또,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 머싸야.
짱아요, 짱아.
개 못생겼네.
요.
그럼 뭐, 필요 없는 무기를 좀 버려놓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많이 버리세요.
필요 없으니까요. 자, 몇 명이죠?
그래요?
하나, 둘, 셋, 네 명. 갑니다.
네 명 뽑으세요. 슉! 뽑으세요.
갑니다.
갑니다. 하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중력이, 머싸,
마샤!
달자,
달자!
마지막 끈 추천 좀 받고 하겠습니다.
아따, 추천 고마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일단 추천 한번 받고 마지막 예, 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중력, 머싸, 달자가 뽑혔습니다. 여러분들 열두 시 지나서 추천이 가능하오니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터치하시고 추천 버튼 누르면 추천 쑥쑥 오르거든요. 지금처럼. 네, 추천 감사드립니다. 추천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은 과연 누굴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부 방송 블럭 숨바꼭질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 법 들어가겠습니다. 자, 리타, 야, 어떻게 리타 맞췄냐? 리타님 일 듯.
뭐예요?
오, 야, 너 오진다.
레알요? 덜덜해.
에비 팽갈 고맙습니다.
미, 미래에서 온 듯. 자, 다 초대할게요.
야, 그러고 보니까 지소드는 거의 다 리타님이 걸렸어요, 여태까지.
그러네.
오호.
내가 돌아왔다. 아.
영.
자, 리타님한테 최고 좋은 능력으로 걸렸네.
저 여보세요? 저 나무 칼인데 이거 어떻게 때려잡죠?
그거요, 독포션인데 독포션 하면 반칸 남거든요.
저 아버님.
어.
이 데미지 몇 칸 달아요?
하, 반칸.
어, 예.
그니까 그거 독포션 뿌려놓은 다음에 한 대 때리면 죽는다는 거야.
<laughs>
근데 머사님, 배고픔 안 달아서 독포션 체력 차지 않아요?
네. 확인해봤는데 존나 아픕니다.
아, 존나 아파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저, 졸라 아프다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포션, 예, 존나 아프다고 하네요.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존나 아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게임장으로 이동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기대가 되는군요. 자, 네 명. 네 명의 전사들이 부활했습니다. 저는 뭐, 지금 그대로 아이템 있거든요. 이걸로 사람 죽이면 돼요.
아, 어, 남, 네? 남, 남자라면 갑옷을 벗고 싸워야죠.
음, 갑옷 없어도 딱히 질 것 같진 않은데.
오.
그래도 한 방에 너네들이 죽일 수 있는 아이템들만 모아놔서 뭐 입어놓겠습니다.
네, 이번 세트장 좀 크고요.
네, 전장으로 넣어주세요.
디피 올 하겠습니다.
전장으로.
네, 킬타임은 우리 이 분부터고요. 이 분 뒤부터 이십이 분부터고요. 네.
이십이 분부터 킬타임.
열심히 싸워주세요.
네. <clears throat> 저 나랑 동맹할 사람.
나!
이 전장의 지배자는 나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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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오케이. 머똥리중팟.
그래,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머똥리중팟. 오, 멋있다.
개똥 같네요.
리타님 어디가?
아.
네?
나 리타님 검 탐나는데.
아, 리타님 지켜.
에, 리타님 글로 도망가면 모를 것 같아? 서있지마, 여기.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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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어? 이 근처 있을 텐데.
어딘데? 아닌데?
어, 숨어 있겠다.
뭐예요?
음. 음. 아, 리타님 저랑 팀하죠?
자, 이십이 분의 킬타임입니다.
킬타임 시작하면 독포션 뿌려야지.
필드 시작하면은 투명 포션 뿌려야지. 아니, 투척력 고통의 포션 뿌려야지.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따라. 네.
고통의 포션을 뿌려서 악어님을 원킬을 내버려야지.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 죽여. 나 약함도 부시고 구석도 던지고.
네, 감도 부셔서 악어님을 내버려라.
자, 시작부터 한 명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는 없겠지만 시작부터 한 명 간단하게 죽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쫓아오는 애들부터 한 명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명이 아, 아마 달려들어야 될 거예요, 저한테.
머사님, 나 솔직히 무서워.
아니야, 악어님 자르고 시작하면 우리가 부유하게 시작할 수 있어.
그렇네.
자, 전 죽어도 어차피 예토전생술 대전이기 때문에 중계를 바로 들어갑니다.
마치 speedrun.
걱정 마시고 게임에 임해주세요.
네, 시작이네요.
퍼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경기 시작합니다.
시작! 우리 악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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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님.
자, 갑니다. 아,
어, 안녕.
마이 아파!
아! 제가 맞았어! 너무 빨랐어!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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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왜 나한테 그래? 잠깐만. 아, 아.
야! 머사야!
네.
그러다 훅 간다잉. <laughs> 머사야! 안녕, 머사니.
많이 아프다! 많이 먹었다, 이거!
마이 묵어라. 아, 머사니.
Moving, moving shot, moving shot.
<laughs> 그 머사니. 무빙으로도 안 되는 게 있어.
마르세유 턴! 마르세유 턴!
아, 우리 머사니! 아이, 아파!
아,
아유, 아파! 그런 거 함부로 들고 다니시면 안 돼요, 리타님. 저 투명 잘 잡습니다. 리타님 함부로 그런 거 들고 다니면 어떡해요? 감히 저한테. 아, 우리 머사님께서 이제 까불 시간이 됐는데 지금 한 명 더 남지 않았어요. 잠시만요.
네, 저 남았습니다. 원래 가장 강하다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어, 머사님께서 지금 저에게 구속 포션을 아주 야무지게 넣어주셨네요. 어, 아하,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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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가 없어! 아! 구라야. 머사야.
아!
<laughs> 머사야.
음?
네.
리타님 템 내가 먹었어. 벌써 리타님 준 거 몰라?
음, 마음이 어디 계시죠?
어디지? 설마,
마지막은 아르네미의 꽃으로 한번 장식을 해볼까요?
설마,
자, 재밌게 한번 가봅시다.
설마 투명이라거나, 설마 신속이라거나, 설마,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죠, 저한테.
설마.
자, 좋습니다.
뭐지, 이 물병은 누가 먹은 것 같은데. 오기만 해봐, 다 죽여버릴 거야.
전 지금 구속에 걸려 있어서 굉장히 느립니다. 이 분 동안. 지금이 저를 찾는 기회일 텐데 지금 저를 못 찾으시면 아마도 일 분 삼십 초 뒤에는 뒤지실 겁니다.
음, 어디 계시지? 아, 설마 구석, 어, 어머. 어?
몇 발 없는 걸로 아는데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음, 그럼 이거? 어딨지? 아니, 아, 남자는 순순히 나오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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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뭔가, 뭔가 먹었어? 어, 뭐지? 아! 아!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뭔 기분이야, 이거? 에! 어?
삼, 이, 일, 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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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탈자님께서 철갑바를 입으시고, 자, 바주카포 총알이 있는데도 죽으셨네요. 투명이 그만큼 강합니다. 저는 하지만 투명을 많이 잡아봤기 때문에 투명이 있으면 그냥 죽이고 싶어요. 예, 그냥 죽일 수 있어요. 예, 바로 블럭 숨바꼭질 넘어갑니다. 끌지